안녕, 오늘은 천둥 방귀를 뀌는 며느리 전래동화 읽어줄게요. 허필여 글, 이상윤 그림, 한국 삐아제. 천둥 방귀를 뀌는 며느리. 어느 골 김생원이라는 양반댁에 얼굴도 곱고 마음씨 착한 며느리가 들어왔죠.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날이 갈수록 며느리 얼굴이 누렇게 뜨고 점점 야위어갔어요. 김생원은 걱정되어 며느리를 불렀죠. 아가, 몸이 안 좋으냐? 얼굴빛이 좋지 않구나. 며느리는 얼굴 붉히며 모기소리만한 목소리로 대답했죠. 아버님, 부끄럽습니다만 제가 시집 온 후로 방귀를 한 번도 뀌지 못해 그렇답니다. 이 말 들은 시아버진 웃음 터뜨리며 말했죠. 난 또 무슨 일이라고. 얘야, 괜찮으니 마음 놓고 방귀를 뀌거라. 제 방귀는 너무 센걸요? 허허, 얼마나 센지 어디 보자꾸나. 아버님, 그러면 문고리를 꼭 잡고 계세요. 김생원은 며느리 행동이 우스웠지만 며느리 말대로 문고리를 꼭 붙잡았죠. 펑, 펑, 펑. 방귀 소리는 마치 천둥소리 같았죠. 김생원이 문고리를 잡지 않았다면 하늘로 날아갔을지도 모를 정도로 대단한 것이었죠. 놀란 김생원은 화가 나서 며느리를 쫓아냈어요. 쫓겨난 며느리는 훌쩍거리며 친정으로 가다가 동구 밖 감나무 아래에 서 있는 아홉 명의 비단 장수를 만났어요. 비단 장수들은 맛있게 익은 감이 먹고 싶었지만 감이 너무 높은 곳에 열려 있어서 침만 꿀꺽꿀꺽 삼키고 있었죠. 이걸 본 며느리가 감을 따주겠다고 했죠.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녀자인 당신이 감을 딴다면 비단과 당나귀를 모두 주겠소. 좋아요. 만약 제가 감을 못 따면 어른들 집에 가서 종으로 일하겠어요. 며느리는 아홉 개의 비단짐과 당나귀를 가질 생각을 하자 신이 났어요. 그리고는 엉덩이를 감나무 밑에다 대고 있는 힘을 다해 방귀를 뀌었죠. 펑! 방귀 소리에 감나무가 마구 흔들리며 감이 비오듯이 땅으로 떨어졌어요. 놀란 비단 장수들이 할 말을 잃고 있는 사이에 며느리는 비단과 당나귀를 끌고 갔죠. 아내를 뒤쫓아오던 남편이 이 모습을 보고는 아내를 붙잡았어요. 천둥 같은 방귀도 다 쓰일 때가 있구려. 내가 아버님께 잘 말씀드릴 테니 집으로 돌아갑시다. 비단과 당나귀를 끌고 오는 며느리를 보고 김생원은 깜짝 놀랐죠. 하지만 아들 이야기를 모두 들은 김생원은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복방귀를 끼는 며느리야, 이제부터 눈치 보지 말고 실컷 방귀를 끼거라. 와, 자기가 갖고 있는 단점을 부끄럽게 생각하여 감추지 않는, 그리고 훌륭한 장점으로 바꿔나가며 자신있게 행동하는 지혜를 배워야겠네요. 복방귀가 된 이야기네요. 천둥방귀를 뀌는 며느리 여기까지예요. 바이바이.